대해서 얘의 최대값일 때 이를 구해보래요. 실수 전체 정의된 함수가 이렇게 있는데 얘가 역함수를 갖는데요. 그러면은 그래프 개형을 생각해보면 여기에서 3차 함수잖아요. 요 만만하게 3차 함수니까. 그러면 범위를 나누는 거예요. 첫 번째, a가 만약에 양이에요. 그러면은 이 함수는 a가 양이기 때문에 요 범위에서 계속 증가해야 되잖아요. 이해되죠? 아, 그래서 3차 함수가 뭐 이렇게 이제 올라가고 여기서도 이제 계속 올라가는 이러한 모습이 된단 말이에요. 맞죠? 우리 이거 gx를 그리고 있는 중입니다. 그럼 여기 좌표는 0, 그럼 여기다 0을 집어넣으면 f0 더하기 2잖아요. 그럼 0, 0, 0 넣고 2 넣으면 빼기 b가 되는 거고, 그럼 여기는 2, 요 f2는 여기다 2를 넣으면 8a, 8a 사라지고 b 빼기 2 더하기 b, 지금 이제 이렇게 나오게 되네요. 이 사이에서는 요 코사인 함수를 그릴 거예요. 그래서 요 코사인 함수도 한번 붙이기 전에 대략적인 개형을 먼저 한번 그려보면 여기에 fx축이라 그러고, 그리고 이제 요렇게 한번 생각해 보면은 얘는 fx가 0일 때, 그럼 얘가 0이니까 여기에서 뒤집어진 거니까 여기서 시작하는 거죠. 여기 마이너스 2부터. 이해됐죠? 그리고 코사인 그래프가 지금 이제 이렇게 가는 거잖아요. 지금 이렇게 이렇게 이제 계속 이제 이렇게 이제 가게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 최대값은 여기 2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될 거고요. 됐죠? 자, 그럼 이제 천천히 해석해 보면 이 상황에서 얘가 1대1 대응이 되잖아요. 역함수. 그러니까 이게 반드시 음이고 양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는 안 된단 말이에요. 여기 1대1 대응이 아닌 거니까. 맞죠? 그럼 b는 반드시 뭐? 양수여야 되는 거죠. b는 반드시 양수여야 되는 거고 우선. 이해되죠? 그리고 나서 fx 개형을 여기서 먼저 한번 생각해보면, 그럼 요거랑 똑같은 건데 fx는 요 2만큼 내린 거잖아요. 요걸 2만큼 내린 거. 요 gx를. 맞죠? 그래서 0과 2 사이에서 0에서 2로 갈 때 fx의 값은 어디로 가냐 그러면 여기에서 2를 뺀 거 빼기 b 마이너스 2에서 그 다음에 여기서 2를 뺀 거 b 마이너스 2로 가야 되잖아요. 맞죠? 그럼 이제 여기 간격이 2b만큼 간격이 있단 말이에요. 이해됐나요? 그리고 b는 양수고요. 정수라 그랬죠. 그럼 만약에 b가 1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B가 1이에요. 그럼 얘는 빼기 3부터 b가 1이면 빼기 1까지잖아요. 여기서까지. 그러면은 여기서 마이너스 3부터 마이너스 1까지 가는 과정인데, 그럼 여기에 생각해보면 얘가 얼마? 그렇죠. 빼기 2일 때 마이너스면 0인 거죠. 그래서 여기가 빼기 2란 말이에요.
그럼 여기는 이 fx 값이 2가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 이 값은 빼기 4고 여기는 빼기 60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죠. 그러면 다시 b가 만약에 1이라 그러면 얘가 빼기 3부터 마이너스 1까지 오는 과정, 여기서 여기까지 오는 과정이 x가 커짐에 따라서. 그럼 fx 값이 빼기 3이면은 얘가 얼마? 마이너스 2분의 루트 2이기 때문에 루트 2잖아요. 루트 2. 그럼 이 루트 2란 말이에요. 그러면 빼기 루트 2가 되는 거죠. 이거를 여기에 붙이는 거죠. 근데 b는 1이에요. 그럼 얘는 이렇게 붙는 거잖아요. 지금 이 모양이 이렇게. 그러면 1대1 대응이 성립할 수 없죠. 이해되죠? 겹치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1은 안 돼요. 그럼 얘가 만약에 2예요. B가 2. B가 2면은 빼기 4부터 0까지. 여기서 이렇게 오는 과정이죠. 이렇게. 그럼 2에서 마이너스 2까지 오는 과정이 5, 2, 2 이렇게 붙게 되는 거고, 그럼 얘는 1대1 대응 맞죠? 불연속이긴 하지만 1대1 대응 맞잖아요. 하나의 x에 겹치는 것 없이 쭉 되는 거니까. 아, 2가 되는 거고. 그럼 b가 만약에 3이면은 여기 3 집어넣으면 1이고 3 집어넣으면 빼기 5예요. 그럼 빼기 5에서 1까지 오는 과정인데 얘는 1대1 대응이 아니잖아요. 다 안 되겠죠. 그러면 간격이 커지니까 1대1 대응 아닌 게 여기 갖다 붙는 거잖아요. 유일하게 될 수 있는 게 이 경우에는 b가 얼마다? 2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 그래서 그때 이 코사인 그래프 얘가 이렇게 갖다 붙는 거죠. 여기서 여기까지 모양이 이렇게 이해됐죠? 그래서 얘는 0,2, 2, 마이너스 2 지금 이렇게 된다라는 거죠. b는 2였고, 그러면은 일단 요 조건을 만족을 했네요. 지금 이렇게 되는 거. 그런데 이제 a도 결정을 한번 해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a를 보기 위해서 저 fx 함수를 적어보면 얘는 ax 3제곱 빼기 2ax제곱 더하기 bx 빼기 b 마이너스 2고, 얘 개형을 보기 위해서 미분해보면 3ax제곱 빼기 4ax 플러스 b가 도함수, 근데 b는 얼마였어요? 2였어요. 그럼 얘는 3a로 묶어주면 x제곱 빼기 3분의 4x 나누기 2 한 거 제곱하면 9분의 4. 그럼 없던 빼기 3분의 4a가 생기고 더하기 2. 그럼 얘는 3a x 마이너스 3분의 2의 제곱 마이너스 3분의 4a 더하기 2가 도함수인데, 여기서 여기 축이 정해져 있잖아요. 최고차항 계수는 양수일 거고, 여기가 3분의 2, 마이너스 3분의 4a 더하기 2예요. 그런데 여기 0과 2 사이에서 fx도 1대1 대응이 돼야 된단 말이죠. 얘가 만약에 1대1 대응이 안 되고 왔다 갔다 거리면은 그럼 똑같은 값이 여기 들어가기 때문에 얘가 1대1 대응이 될 수가 없잖아요.
맞죠? 그러려면 지금 이제 이렇게 반드시 떠야 된단 말이죠. 0과 2 안에 여기 축이 이렇게 존재해야 되니까. 그럼 0은 여기 있고 2가 지금 이렇게 쓰는 거예요. 도함수가 f'x가 이렇게 됐죠? 그러면 얘가 0보다 같거나 커야 되고 유일하게 만족시킬 수 있는 정수 a는 얼마예요? 1이란 말이에요. 아, 그래서 a는 반드시 1, b는 2. 지금 이렇게 나온단 말이죠. 요 조건일 때는. 됐죠? 이게 첫 번째 조건이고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일단 요까지 계산하고 a가 음일 수도 있잖아요. b도 음일 수도 있고요. 그럼 이때도 이 과정을 똑같이 한번 가보는 거죠. 이때는 최고차항 계수 음수인 3차 함수니까 얘는 이제 감소하는 거란 말이에요. 3차 함수가. 그래서 이제 뭐 이제 요렇게 가고 여긴 이제 요렇게 떨어지게 되는 거죠. 그럼 좌표는 이제 똑같이 0 넣었을 거니까 요 0, 빼기 b고 여기 gx 개형에서는 2, b. 그럼 b도 반드시 음이어야 된다는 거 알겠죠? 얘가 위에 있어야 되니까 지금 요렇게 요렇게 된단 말이에요. 이해되고요. 그럼 b는 근데 똑같이 하는 거죠. 여기서 빼기 1, 빼기 2 넣어보는 거죠. 그런데 빼기 1을 마찬가지 이렇게 집어넣으면은 빼기 1, 빼기 1 넣으면 어디? 마이너스 1부터 마이너스 3까지 오는 과정이잖아요. 요걸 붙이는 거죠. 요거 요렇게 가는 거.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 여기서 요렇게 가는 과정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가는 과정을 붙인단 말이에요. 맞죠? 근데 여기는 1일 거고 마이너스 1일 건데 똑같이 여기 루트 2에서 끝나잖아요. 이렇게. 이제 여기 마이너스 3이 되는 순간. 그래서 1대1 대응 아니까 마이너스 1은 안 돼요. 아, 그러면 얘도 똑같이 마이너스 2라면 b가 그럼 빼기 4, 마이너스 2는 0. 이렇게 오는 과정을 붙인단 말이에요. X가 커짐에 따라서. X가 커짐에 따라서 이렇게 가는 걸 붙이는 거죠. 이렇게. 이해되죠? 아, 그럼 성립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됐나요? 그래서 b는 반드시 이때는 마이너스 2여야 되는 거고, 그럼 여긴 0, 빼기 2고, 그럼 여기는 2, 2여야 되는 거고, 같은 원리로 fx도 조사하면 f 얘도 prime x부터 조사하면 얘는 다 똑같은 건데 여기 b 값만 다르잖아요. 마이너스 2로. 맞죠? 그래서 요거 그대로 적고 쓸 수가 있겠죠. 3a의 x 마이너스 3분의 2의 제곱 마이너스 3분의 4a의 빼기 2. 그럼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인 이렇게 되는 함수고, 얘가 y는 f prime x고, 여기 좌표가 3분의 2, 마이너스 3분의 4a 마이너스 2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건데, 얘도 1대1 대응이 된단 말이에요. Fx 함수가. 그러려면 얘가 최고차항 계수 음수니까 반드시 감소함수여야 되는 거죠.
요렇게 이해됐나요? 이걸 만족하는 유일한 a 값은 얼마? 빼기란 말이에요. 정수 중에서, 음수 중에서. 빼기 2부터는 얘가 양이 되니까 이렇게 돼서 여기 원래 fx 개형이 즉 이렇게 범위 내에서 증감이 생기기 때문에 1대1 대응이 안 되고 그게 들어가면 똑같은 값이 나오기 때문에 얘가 1대1 대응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유일하게 될 수 있는 게 요 조합. 아, 그래서 얘거나 얘거나 두 개 중에 하나겠네요. 그럼 이제 구하고자 하는 게 이 역함수의 이제 미분 계수를 구하는 거고 얼마일 때? 마이너스 루트 2일 때. 그럼 이거는 여기 gx에서 y좌표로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럼 마이너스 루트 2는 여기 사이에 있는 거죠. 얘가 y는 마이너스 루트 2. 여기도 여기 y는 마이너스 루트 2. 그럼 원래 함수가 미분 계수가 음이니까 얘도 음수일 거란 말이에요, 지금. 맞죠? 원래 함수가 감소하면 역함수도 감소함수잖아요. 그래서 대응 관계가. 그럼 얘는 음수일 거고 얘는 원래 함수 gx가 증가함수이기 때문에 역함수도 증가함수일 거란 말이에요. 여기 상태에서. 그러니까 아, 얘에서 최대는 얘가 아니라 얘를 계산하는 조건이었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지금. 이해되죠? 그래서 얘는 계산 안 해봐도 된단 말이에요. 음수가 나올 거기 때문에 얘는 양수가 나오게 될 거고. 이해가 됐나요? 그럼 이제 계산을 좀 하면 되겠죠. 마이너스 루트 2가 되는 순간, 그래서 아, g 어떤 값 알파를 넣었을 때 마이너스 루트 2가 나온다라 그러면 역함수 미분법에 의하여 h prime 마이너스 루트 2는 g prime 알파분의 1이라고 할 수 있고, 그럼 우리는 이 알파가 얼마인지 찾으면 되겠네요. 그럼 g 알파는 요 함수 나온 거죠. 여기 삼각함수의 여기. 아, 그래서 마이너스 2 코사인 4분의 파이 f 알파가 마이너스 루트 2가 될 때를 찾는 거고, 그러면은 아까 우리 그래프를 여기 이거를 가져오길 여기 이렇게 오는 과정을 이렇게 붙인 거잖아요. 맞죠? 그럼 여기서 마이너스 루트 2가 되는 건 여기죠, 여기. 맞나요? 여기 마이너스 루트 2가 되는 거. 그때 fx는 얼마? 1일 때잖아요. 얘가 1일 때, 아, 마이너스 1일 때죠. 여기 음수니까. 마이너스 1일 때. 이렇게 오는 과정을 이렇게 붙인 거니까. 됐죠? 이게 마이너스 2분의 루트 2인 순간 원형이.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1일 때고, 이해됐죠? 아, 그러면은 이걸 만족하는 얘가 마이너스 1이 될 때는 말이고, 그럼 이제 계산만 좀 하면 되겠네요. Fx 제 그래서 fx는 a는 빼기 x 세제곱이고 a에 빼기를 넣으면 더하기 2x 제곱이고, 그 다음에 b는 마이너스이니까 마이너스 2x, 그 다음에 b는 마이너스이니까 0이네요. 그럼 이게 빼기 1이 될 때를 찾는 거고, 그럼 누가 봐도 x는 얼마? 1이죠. 1. 맞죠? X는 여기 여기 사이에 있는 0과 2 사이에 있는 건데 이 방식으로 1이잖아요. 1. 아, 그래서 1. 그러니까 아, 알파가 얼마? 1일 때죠. 1. 그래서 여기 알 수 있는 게 알파는 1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었네요. 1. 이해되죠? 알파는 1이었고, 그럼 우리는 요 함수의 미분계수 1에서를 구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 함수를 미분하면 g prime 1을 구하는 거고, 그럼 g prime x가, 그러면 g prime x는 아까 저거 계산하면은 2 sin 4분의 파이 fx, 그리고 속미분하면 4분의 파이 f prime x, 지금 이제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 거고, 우리가 구해야 될 거는 g prime 1이죠. 그러면 2 sin 4분의 파이 f1 곱하기 4분의 파이 f prime 1, 지금 이제 얘를 구하게 되는 거. 그러면은 f1은 여기 1, 1, 1 넣은 거니까 요건 빼기 1, 요거 빼기 1이고, 그래서 요거는 빼기 1. 그리고 요 함수를 미분해서 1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3x제곱 더하기 4x 마이너스 2에다가 1을 넣으면 요거 빼기 1이죠. 빼기 1. 이해됐나요? 아, 그러면은 요거 다 계산하면은 요거는 빼기 1이었으니까 마이너스 2분의 파이에 사인 마이너스 4분의 파이는 마이너스 2분의 루트 2잖아요. 맞죠? 그럼 얘는 4분의 루트 2파이가 되는 거네요. 그러면 아마 요거는 저거 역수니까 루트 2파이분의 4, 즉 파이분의 2 루트 2, 지금 얘가 되는 거죠. 됐죠? 최대값은 파이분의 2 루트 2죠. 파이분의 2 루트 2. 그래서 요게 될 거고, 그래서 그거를 제곱하래요. 그래서 2 루트 2를 제곱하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얼마예요? 8. 답은 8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